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나다 이민을 고려하는 분들 사이에서 정말 뭐랄까 가장 뜨거운 감자죠.
네, 맞습니다. 바로 주재원 비자, 이 Intra-Company Transfer Work Permit에 대해 좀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거의 뭐 하나의 현상처럼 되고 있어요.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 이게 단순히 비자 옵션 하나가 아니더라고요. 특히 자녀 교육 때문에 캐나다에 계신 부모님들이나.
그렇죠. 아니면 한국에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아, 이거다 하고 딱 주목하는 그런 경로라고요.
네. 맞습니다. 일종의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 유행이 아주 위험한 전환점을 맞았다는 겁니다.
위험한 전환점이요.
네, 많은 분들이 이 주재원 비자를 영주권으로 가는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셨는데 그 고속도로의 가장 중요한 구간이 있거든요.
아, 그 추가 점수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Express Entry 이백 점 추가 점수라는 핵심적인 혜택이 사실상 이제 사라졌습니다. 이건 이 비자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어, 일종의 지각 변동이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아주 명확합니다. 반짝이는 희망 회로를 좀 걷어내고 이 주재원 비자의 진짜 얼굴, 그 민낯을 제대로 들여다보는 거죠.
맞습니다.
기본 자격 요건부터 시작해서 왜 어떤 사람은 일 년짜리 비자를 받고 또 어떤 사람은 삼 년짜리를 받는지, 그리고 자료에서 big no-no, 그러니까 절대 해서는 안 될 큰 실수라고까지 경고하는 그 비자 연장의 함정은 뭔지.
네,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그렇다면 이제 영주권으로 가는 길은 완전히 막힌 것이냐? 여기에 대한 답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짚어보죠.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 주재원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보니까 이 기본 자격 요건부터가 꽤 까다로워 보이던데요.
네, 그 첫 번째 관문부터 아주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캐나다로 파견될 사람은요, 신청하기 직전 삼 년 중에 최소 십이 개월, 그러니까 일 년 이상을 한국 본사에서 연속적으로 급여를 받으면서 근무를 해야 해요.
아, 연속적으로요?
네, 이 단어가 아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게 공식적인 세금 보고서, 즉 소득금액 증명으로 완벽하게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뭐 그냥 구두 계약이라던가 프리랜서 같은 형태는 인정받기가 어렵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그냥 나 이 회사 소속이에요. 이게 아니라 국세청 기록에 급여 이력이 명확하게 찍혀 있어야 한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회사의 규모는 어떤가요? 자료에 엘지나 지에스 같은 대기업 사례가 언급되니까 아무래도 이런 대기업이 아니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게 바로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입니다. 물론 뭐 대기업은 이미 검증된 시스템이 있으니까 절차가 좀 수월한 건 사실이죠.
네.
하지만 핵심은 회사의 사이즈가 아니라 사업의 논리입니다.
자료에 나온 다른 사례들을 보면 아주 탄탄한 중소기업이나 심지어는 규모가 큰 학원, 수출업체 같은 곳도 성공적으로 비자를 받았거든요.
오, 정말요?
네, 캐나다 이민관을 설득하는 건 우리 회사가 얼마나 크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 회사가 왜 지금 캐나다에 지사를 내야만 하는가, 여기에 대한 합리적인 사업 계획과 스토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캐나다 지사 설립이 그냥 이민을 위한 핑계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 한국 본사 비즈니스 확장에 이게 꼭 필요한 단계라는 걸 납득시켜야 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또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적극적인 사업, 액티브 비즈니스 요건입니다.
적극적인 사업이요?
네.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 건물을 사서 임대 수익만 얻는 그런 부동산 임대업 같은 패시브 인컴 사업 모델은 절대 안 됩니다.
아, 소득이 저절로 발생하는 건 안 된다.
그렇죠. 신청자가 캐나다 지사에 직접 가서 매일 출근하고 직원을 관리하고 영업을 뛰고 이렇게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운영하는 역할이어야만 해요. 이민관은 일을 하러 오는 사람을 찾는 거지 돈만 보내놓고 편하게 살러 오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니까요.
그 신청 경로도 한 캐나다 에프티에이, 씨케이에프티에이를 이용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던데 이게 훨씬 유리한 방법인가 보죠.
네, 한국 국적자에게는 거의 뭐 표준 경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일반적인 경로에 비해서 증빙해야 할 서류나 절차가 훨씬 간소화되어 있어서 대부분 이 경로를 택합니다.
알겠습니다. 자격 요건의 큰 그림이 좀 그려지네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이 조건들을 다 맞춰서 비자를 받는다고 해도 누구는 일 년짜리를 받고 누구는 삼 년짜리를 받는다는 거죠. 이건 뭐 시작부터 엄청난 차이인데요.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죠. 그리고 이 차이를 가르는 기준이 바로 이 주재원 비자의 핵심 철학을 보여줍니다.
핵심 철학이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캐나다 지사가 아직 실질적인 운영을 시작하기 전 단계, 그러니까 법인 설립만 해놓고 사업 계획만 있는 스타트업 단계라면 최초 워크퍼밋은 보통 일 년짜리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삼 년이라는 안정적인 기간을 확보하려면 단순한 사업계획서를 넘어서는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는 뜻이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민관 입장에서 여긴 그냥 서류상 회사가 아니구나라는 확신을 줘야 하는 거죠.
어떤 식으로요?
우리 사업 할 준비 다 됐습니다. 이걸 증명해야 해요. 예를 들어서 캐나다 현지의 사무실 임대 계약을 이미 마쳤다거나 현지 직원을 채용해서 급여를 줄 준비가 됐거나 혹은 이미 주고 있다거나 사업에 필요한 물품 구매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아, 정말 살아있는 사업체라는 증거들이네요.
네, 이민관이 보기에 아, 이 사람은 캐나다에 오자마자 바로 사업을 본격적으로 돌릴 수 있겠구나 이런 판단이 서야 삼 년짜리 허가를 내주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일 년이냐 삼 년이냐가 단순히 기간의 차이가 아니라 이민관이 내 사업 계획을 얼마나 신뢰하는지에 대한 일종의 성적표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게 결국 다음 단계인 연장과도 바로 연결되는 문제죠.
맞아요. 자료에서 이 부분을 아주 큰 실수, big no-no라고까지 표현하면서 경고하던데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첫 비자를 받는데 모든 에너지를 다 쏟으시고 막상 캐나다에 입국한 뒤에는 사업 운영을 최소화하거나 서류상으로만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일단 비자부터 받고 보자는 심리군요.
근데 진짜 평가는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일 년 뒤에 연장 심사를 할 때 이민심사관은 지난 일 년간 당신이 처음 냈던 그 사업 계획을 얼마나 충실히 이행했는지 거의 뭐 현미경으로 들여다봅니다.
말 그대로 말로만 떠든 게 아니라 진짜로 했는지 보자 이거군요. 어떤 것들을 증명해야 하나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증거들을 요구합니다. 사무실 임대료를 꼬박꼬박 낸 기록, 직원들 급여 명세서, payroll이라고 하죠.
네, payroll.
그리고 상품이나 서비스를 거래한 수많은 인보이스들, 법인 계좌의 입출금 내역, 그리고 캐나다 국세청에 보고한 세금 관련 서류들까지. 사실상 캐나다에서 정상적인 회사를 운영했다면 당연히 있어야 할 모든 서류를 내야 합니다. 이걸 못하면 연장은 그냥 거절된다고 봐야죠.
자료에 나온 그 코로나 팬데믹 사례가 정말 현실적으로 와닿았어요. 전 세계적인 재난 상황으로 물류가 막히고 계약이 취소되는, 그러니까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사업 계획이 틀어졌는데도 비자 연장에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다고요?
맞아요.
이건 정말 변명의 여지가 거의 없다는 강력한 신호네요.
네, 그 사례가 보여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 비자는 캐나다 체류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캐나다 사업 확장이라는 목적을 가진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목적 자체가 다르다.
네, 연장 단계에서 이 본질적인 목적에 대한 아주 철저한 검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실현 불가능한 거창한 계획보다는 작더라도 꾸준히 실행하고 증명할 수 있는 현실적인 사업 계획을 세우는 게 생존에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모두가 기다렸을 영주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 모든 어려움을 감수하려는 이유일 텐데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과거에는 회사의 오너나 고위 임원, 그러니까 캐나다 직업분류 코드에서 최상위 직군인 엔오씨 공공 직군으로 주재원 비자를 받으면 Express Entry 시스템에서 무려 이백 점이라는 엄청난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죠.
네, 거의 치트키 수준이었죠.
부도가 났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이게 오늘 논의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Express Entry 시스템에서 잡 오퍼로 받을 수 있었던 오십 점, 그리고 이백 점의 추가 점수 항목 자체가 사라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와, 항목 자체가요?
네. 이건 주재원 비자를 통한 영주권 전략의 그냥 근간을 뒤흔드는 대격변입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좀 더 파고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료를 보면 이 점수 폐지가 주로 엘엠아이에이, 즉 노동시장 영향평가를 기반으로 한 잡 오퍼에 해당되는 거고 주재원 비자는 엘엠아이에이 면제 프로그램이니까 영향을 안 받을 수도 있지 않냐 이런 희망 섞인 분석도 있었거든요.
네, 과거에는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필 작성 시스템에서도 엘엠아이에이 기반 잡 오퍼랑 주재원 비자 같은 엘엠아이에이 면제 잡 오퍼를 기입하는 섹션이 구분되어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최근 캐나다 이민성의 정책 방향은 아주 명확합니다. 특정 직업군에게 주던 인위적인 추가 점수들을 없애고 나이나 학력, 경력, 그리고 특히 언어 점수 같은 개인의 역량 자체에 더 큰 비중을 두겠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특정 경로를 이용했다는 이유만으로 큰 점수를 주는 방식 자체를 이제 없애겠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엘엠아이에이 점수 폐지와 주재원 비자 점수 폐지는 별개의 사안이 아니라 같은 정책적 흐름 위에 있는 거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네. 잡 오퍼를 통한 추가 점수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는 흐름 속에서 주재원 비자만 예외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는 건 이젠 너무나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죠.
와,
현재로서는 그 이백 점은 사실상 사라졌다고 간주하고 다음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안전한 판단입니다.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이네요. 과거에 주재원 비자 받고 캐나다에서 일 년 일하면 이백 점 받아서 영주권 딴다는 이 성공 공식이 이제 완전히 폐기되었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군요.
네, 보장된 고속도로는 이제 없어진 겁니다.
고속도로가 폐쇄됐다.
네, 이제는 비포장도로를 직접 개척해야 하는 시대가 온 거죠. 따라서 주재원 비자를 영주권을 얻기 위한 단 하나의 발판으로만 생각하는 전략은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제는 주재원 비자를 캐나다에서 내 사업의 뿌리를 내리는 기회로 삼고 그 성공적인 사업체를 기반으로 영주권을 신청할 다른 대안을 처음부터 함께 찾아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대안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이, 이 고속도로라 막혔으니까 다른 길을 찾아야 할 텐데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각 주의 주정부 사업이민 프로그램입니다.
아, PNP Business Stream이요?
네, 예를 들어 자료에서 언급된 비씨 주정부 사업이민, 비씨 PNP Business Immigration 같은 프로그램이 대표적이죠. 이 프로그램들의 핵심은 실제로 캐나다에서 성공적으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가에게 영주권의 기회를 주는 겁니다.
아하.
주재원 비자로 이미 일 년, 이 년간 사업 기반을 닦고 매출을 일으키고 현지 직원을 고용했다면 이 주정부 사업 이민의 문을 두드릴 때 아주 강력한 후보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주재원 비자가 영주권으로 가는 직행 티켓은 아니지만 다른 영주권 프로그램에 지원하기 위한 스펙을 쌓는 최고의 과정이 될 수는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한 거죠. 주재원 비자는 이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입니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옵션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쯤 새로 도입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방 창업가 이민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칭이지만요.
연방 창업가 이민이요? 그건 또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캐나다 연방정부 차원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사업가들을 직접 선발하겠다는 취지의 프로그램으로 보입니다.
어...
기존의 주 정부 사업 이민보다 더 큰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거나 더 혁신적인 기술을 가진 기업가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좋은 정보네요.
네, 자료에 따르면 밴쿠버의 Alex Kim 법무사가 현지 비즈니스 전문 로펌과 함께 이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한 전망과 준비 전략을 다루는 오프라인 세미나를 매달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준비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니 캐나다 주재원 비자에 대한 그림이 완전히 새롭게 그려지네요. 분명 매력적인 기회이긴 하지만 결코 쉽고 빠른 지름길은 아니라는 점이 명확해졌습니다.
그렇죠.
특히 Express Entry 이백 점이라는 가장 큰 당근이 사라진 지금은 캐나다 현지에서 정말로 사업을 성공시켜야만 하는 아주 냉혹하고 현실적인 도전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비자를 받는 것 자체에만 매달려서는 안 됩니다. 비자를 받은 후에 어떻게 사업을 키워나갈 것인지, 그리고 그 사업을 발판으로 어떻게 주정부 사업 이민이나 새로운 연방 이민 프로그램으로 연결할 것인지 이 장기적인 로드맵을 처음부터 그리고 시작해야 합니다.
이백 점이라는 신기루만 쫓아서는 안 된다?
네, 그러다가는 시간과 돈만 낭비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듣고 계신 분께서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질문을 하나 제안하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모든 자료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단어는 결국 진짜 사업이거든요.
맞습니다. 진짜.
따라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 이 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넘어서 내가 구상하는 이 사업이 과연 캐나다 시장에서 생존하고 성장하고 현지인을 고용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가, 이 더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찾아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 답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주재원 비자는 단순한 체류 허가를 넘어 성공적인 캐나다 정착의 진정한 디딤돌을 갤 수 있을 겁니다.